부동산 교육은 랜드프로. 안녕하세요. 랜드프로 아나운서 연호진입니다. 여러분, 주식과 부동산 등 레버리지 투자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투자를 하다 보면 손해도 보기 마련이죠. 오늘은 손해본 자산으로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우신 우리 양소이 세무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 양소희입니다.
네, 손해본 자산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던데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네, 바로 실제 사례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양정도 씨가 십오 년간 보유하던 오피스텔이 있었는데 이거를 팔아서 삼억 원의 양도 차익이 났습니다. 어, 생각보다 큰 양도 차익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지금 부담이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던 중에 그 세무사와, 어, 이런 고민을 하던 중에 그 보유 중인 상가가 일억 원이나 떨어져서 안 그래도 지금 손해가 큰데 이 양도세까지 부담이 너무 많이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입니다.
어, 그렇다면 삼억 원 이득을 받고 지금 일억 원 손해를 봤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삼억 원 양도 차익이 난 오피스텔을 지금 팔려고 하시는 상황이고, 지금 상가는 팔려고 하지는 않고 있지만 지금 현재 시세가 일억 원이나 떨어져서 좀, 어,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이때 이제 세무사가 이 얘기를 듣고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시면 이 오피스텔만 파시는 것이 아니고 이 상가까지 올해 같이 팔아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이 양도소득세라고 하면 동일 연도에, 어, 자산을 여러 채 양도를 했을 때 양도차익과 양도차손, 즉 이익이 난 부동산과 손실이 난 것을 바로, 어, 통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오피스텔만 한 채만 양도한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차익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억 원이고요. 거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고 해서 십오 년간 보유한 그만큼의 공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일 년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하면, 어, 삼십팔 퍼센트의 세율 구간을 적용을 받아서 결과적으로 산출세액이 육천만 원 정도 나오는 상황인데요. 자, 이때 동일 연도에 일억 원의 차 손이 난 이 상가와 같이 양도하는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 어, 삼억 원 전체가 아니고 이 일억 원과 상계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삼억 원에 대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 양도소득 금액이 일억 원 정도로 요게 이제 통산이 되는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일 년에 한 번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받게 되면 이 세율 구간이 삼십오 퍼센트로 그 앞서 오피스텔만 양도한 경우보다 더 낮은 세율 구간을 적용을 받을 수가 있어서 결과적으로 산출세액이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즉, 어, 오피스텔만 양도할 때보다 거의 반이나 세금이 줄어든 이 상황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세 차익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시세 차익에 손해본 걸 합산을 해서 그 소득세를 계산을 하면은 절반 이상으로 줄어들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그 합산할 때 주의할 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보시면 지금 우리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이 나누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부동산 등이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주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자산, 즉 회원권이라고 해서 그 골프 회원권이라든지 뭐 헬스 회원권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 부동산 등과 이 회원권 을 같이 묶어서 합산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주식은 주식끼리만 합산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그 물건에 대한 종류에 따라서 합산을 할 수 있는 자산 종류가 따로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일 번의 소득, 즉 부동산 등과 이 회원권 소득 내에서 각 양도소득 금액과 양도차손이 발생한 경우에 통산할 수가 있고요. 그 잔여 결손금을 이 이 번, 즉 다른 그룹에서 통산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양도소득세는 동일 연도에만 통산이 가능한 것이지 그거를 내년으로 이월 공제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소득세, 즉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어, 내년으로 넘겨서 공제를 할 수가 있겠지만 양도소득세는 반드시 그 동일 연도 내에서만 합산 신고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해를 넘기면 절대 안 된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같은 세율 우선 통산의 규정이 있는데요. 어, 양도 차손이 발생한 자산과 우선 같은 세율을 적용받는 자산을 먼저 통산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러고도, 어, 나머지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다른 세율을 적용받는 자산의 양도소득 금액과 통산을 합니다. 즉, 첫 번째로 같은 세율 먼저 통산을 하고 두 번째로 그 남은 금액에 대해서 다른 소득, 다른 세율을 적용받는 자산과 통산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정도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종류가 같은 자산끼리는 합산이 가능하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그 부부끼리 종류는 같은데 만약에 그 아내가 가지고 있는 건물은 이익이 났고요. 남편이 가지고 있는 건물은 손해를 봤다. 이런 경우에도 합산이 가능합니까?
네, 원칙적으로 양도소득세는 인별과세이기 때문에 그 사람별로 소득 금액을 계산합니다. 즉, 남편과 아내는 부부이기는 하지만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통산이 되는 것은 아닌데요. 어, 이렇게 통산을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말씀하셨다시피 그 남편 같은 경우에는 어, 오월 달에 상가를 양도했습니다. 이때 이 상가가 양도 차손, 즉 일억 원의 손해가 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아내가 시월 달에 토지를 양도했는데 이때는 이익이 나서 이억 원의 양도 차익이 있는 상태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칙적으로는 당연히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이 손해와 이익을 합산을 할 수가 없겠지만, 자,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통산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는데 이거는 이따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원칙적으로 각각 양도할 때 세금이 얼마나 나오는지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남편이 오월 달에 그 손해본 자산을 양도했을 때는 당연히 손해가 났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달에 아내가 그 이익이 난 자산에 대해서 그 양도세를 계산할 때 산출세액이 사천만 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황이 원래 원칙적인 상황이었고요. 그렇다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통산을 할 수가 있느냐. 자, 보시면 아내가 남편에게 먼저 증여를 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이 어, 둘 다 이제 양도를 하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어, 먼저 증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사람이 두 채의 부동산을 양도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때 남편이 이제 오월 달에 요 초, 손해에 대해서 먼저 계산을 하고 난 다음에 동일 연도, 여기서 동일 연도가 중요하죠. 동일 연도에 그 아내에게 증여받은 그 토지를, 어, 양도세를 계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보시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어, 일억 원의 양도 차손과 그 다음에 증여받은 그 토지의 양도 차익 이억 원이 이제 통산이 되고요. 그렇게 되게 되면 이제 합산했을 때 양도소득 금액이 육천만 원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기본공제 제외하고 이제 세율을 적용하게 되면 이십사 퍼센트를 적용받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 두 채 모두 합쳐서 산출세액이 팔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죠. 즉 남편과 아내 각각 양도했을 때는 사천만 원이 넘었지만 지금 증여 후 양도할 때는 굉장히 세금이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아내가 남편에게 토지를 증여했을 때는 또 남편이 이제 증여세를 부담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취득세까지 남편이 내게 되니까요. 그 점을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면 어, 취득세가 대략적으로 사 퍼센트 적용을 했을 때 천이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 취득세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합쳐도 그 전에서 보셨던 그 사례보다는 훨씬 더 적은 취득세와 이 양도세 합한 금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증여세도 부부간에는 십 년간 육억 원의 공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증여세도 한 푼도 나오지 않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결국은 한 사람에게 몰아서 합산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자, 이런 그 양도소득세 통산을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둘 이상의 부동산을 양도하셨을 때 이렇게 어, 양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 둘 다 양도 차익이 난 경우에는 어, 같은 연도에 팔면 요거를 다 합쳐서 합산 신고되기 때문에 더 높은 세율 구간을 적용받게 되겠죠. 즉 이렇게 둘 다 양도 차익이 난 경우에는 굳이 동일 연도에 양도하는 것보다 어, 잔금을 뭐 내년으로 다시 설정을 한다라든지 그런 방법으로 소득을 분산시키게 되면 더 낮은 세율 구간을 적용받기 때문에 더 유리하고요. 그 반대의 경우, 즉 하나의 부동산은 차손이 나고 하나의 부동산은 이익이 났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동일 연도에 같이 양도하는 것이 통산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훨씬 양도소득세에서 유리하겠습니다.
네, 차익에 대한 소득세로 고민 중이신 분이 있다면 차손에 대해서도 잘 합산하셔서 슬기로운 절세 생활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배우고 투자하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